이분 왜 수갑 차는 게 보이냐 근데.
관재수요?
어,
내년에?
그렇겠죠.
내년이 아니더라도 관재수가 있다고 하시네요.
음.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이번 시간에도 제가 한 인물을 준비했거든요.
네네.
이 사람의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그 후 미래를 봐주시면 되는데요.
음. 음. 미래.
사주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네네.
생년월일 제공하겠습니다.
네네. 폭군의 기질이 강한 사람이야. 폭군이라는 건 뭐냐면 이런 패왕의 자리를 갖다가도 뭔가 날바락이 떨어진 형국이지. 예? 잘 나가던 궤도가 어, 말년에 마지막에 어떤 그런 어, 끝맺음을 잘 못 지는 어떤 그런 형국이라.
음,
어? 관재수도 보이는 형국이고, 어? 굉장히 배우자운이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좀 보여져. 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배우자가 거의 키워줬다가도 볼 수밖에 없어. 어? 이 사람이 자체적으로다가 어, 어떤 녹의 기운을 갖고 있고, 어, 나라를 통솔해야 되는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한 사람으로 좀 보여지는데, 일단 이, 이 사주가 정확하지도 않고 어, 어, 확실하지 않지만은 어, 이 피디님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어? 그런 사람의 어떤 기운을 봤을 때는 나라의 녹음 먹고 어, 사람을 통치하고 어, 벼슬, 어떤 큰 벼슬을 얻는 어떤 그런 기운들이 있긴 하지만은 어? 말년에 뭔가 건강수로, 건강이나 어, 이런 그 관재, 예, 이런 거에 휘말리고 엮여서 어? 이렇게 자꾸 수갑이 보이고 그래. 수갑 차는 게 자꾸 보이고. 어? 근데 지성 자체가 뭔가 어떤 그런 이사, 이분이 어떤 업적을 남긴 건 분명한데, 그런 본인이 어, 만든 업적 중에서도 죄를 지은 것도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죄 지은 어떤 그런 부분들도 잘 인정을 안 하는 그런 타입이야. 응? 자기의 죄도 인정을 잘 안 하는 거고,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죄도 뭐 주작이라고 자꾸 어, 얘기를 할 수, 할 수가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왕의 사주는 가깝습니다. 이런 사주는 왕의 사주를 갖고 있다고 하지만은 어, 패망했다, 폭망했다 라고 좀 보여져요.
왕의, 왕의 사주를 가지고 있어도 패망이라고 하시네요.
응, 응, 폭망이지. 그러니까 폭군의 사주예요. 폭군 사주.
굉장히 이런 육십오, 육, 육십 대 중반 정도의 운이, 육십 대부터의 어떤 운이 굉장히 안 좋아요. 말년 운이.
음, 말년운이 안 좋다.
예. 말년에는 모든 거를, 명예를 다 잃어야 되고, 응? 말년에 명예를 잃어야 되는 사주고, 응? 내가 쌓아온 어떤 이런, 어, 그런 그 업적 같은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야 된다. 어, 한순간에 무너져야 되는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하게 있고, 어? 어, 이분 남자라 그랬어?
예, 남성입니다.
남자 확실해?
예.
응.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이런 말로 사람을 얻었다고 좀 보여줘요. 말로 사람을, 내 사람들을 만들었다. 어? 그래서 천하를 누빈 것 같아. 이분은
오,
천하를 누볐던 분으로 좀 보여줘.
오. <laughs>
근데 말년의 기운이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말년에 뭔가 다 일을 하는 사주야. 내가 쌓아왔던 어떤 그런 전에 어떤 그런 과거의 어떤 좋은 일이라든지 어? 어, 이런 일들을 다 일을 하는 사주예요. 말년에. 누구지 이분? 워낙 사주가 여러 개라서 누군지는 맞추기는 좀 힘들겠다. 사주가 너무 불확실하다 보니까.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또 사주에 단명수도 있어요.
단명수요?
음. 단명이라는 게 제명에 못 살아갖고 어 좀 그 일찍 가신 분들을 단명이라고 하는데, 단명의 어떤 그런 기운도 굉장히 어 가지고 있는데 그 명을 잘, 잘 이었다고 좀 보여줘요.
예.
어, 지금 살아계셔요?
예, 지금 살아요.
살아계셔요? 어... 하여튼 천하를 누빈 건 맞는 것 같고, 어. 이름 석자를 날렸다고 해요.
이름 석자요. 네, 맞습니다.
이름 석자를 날, 좀 날렸고, 응? 응. 지금 이 분의 어떤 어, 뭔가 그 안 좋게 이분들을 뭔가 까부시려고 하는 어떤 그런 무리들도 좀 있는 걸로 좀 보여주고, 음. 그렇기 때문에 세력은 없고 내가 목표, 목표를 하는 어떤 그런 거는 달성을 했지만, 어, 지금 건강상으로 굉장히 안 좋아 보여. 건강상으로 좀 안 좋아 보이고, 어, 두 번째는 어, 남자라고 하지만은 어떤 여자의 어떤 그런 기운이 강한 사람이에요. 세밀하고 꼼꼼하고 약간 세밀하고 예민하고, 응? 여성적인 기질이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좀 보여지지. 응?
음,
응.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어디 지금 수감돼 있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야?
예. 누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해봐봐.
현 대통령이죠? 문재인 대통령의 사주입니다.
음, 이분 왜 수감 타는 게 보이냐, 근데?
관재수요?
어,
내년에?
그렇겠죠.
내년이 아니더라도 관재수가 있다고 하시는 거죠?
음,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